자, 우리 명사라 함은 뭐지? 보이는 사물이건 보이지 않는 것이건 셀, 이 이름을 붙일 때 이것을 명사라고 한다라는 거야. 그래서 책상이라는 거 보이는 사물 명사 이름이지. 그리고 예를 들어 love 사랑, 이건 보이지 않지만 사랑이라는 이름, love라는 이름을 붙인 명사란 말이지. 그 중에서 우리 셀 수 있는 명사 오늘 할 건데 셀 수 있다라는 거 한 개, 두 개, 세 개 셀 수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지금 얘기하는 것처럼 사랑 같은 경우는 한 개의 사랑, 두 개의 사랑, 세 개의 사랑 이렇게 얘기하지 않잖아. 그리고 여기 나오는 것처럼 애플처럼 어, 사과는 한 개, 두 개, 세 개 셀 수 있잖아요. 어, 그래서 셀 수 있는 명사에 대해서 얘기할 건데 우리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모두 다 사과들, 두 개의 사과들, 뭐, 세 명의 친구들 해가지고 들을 붙여서 여러 개다라는 걸 표현하는데, 어, 영어는 지금 여기 보는 것처럼 s를 붙여요. 그치? An apple이라고 한다면 한 개의 사과고, two apples 이 명사 뒤에다가 s를 붙인다라는 거야. 근데 대부분의 경우 s를 붙이지만 이에스를 붙이는 경우도 있는데 그거 얘는 여기서 보셔야 돼. 대부분의 경우 s. 그래서 girl, girls. 지금 보이지? pen, pens, friend, friends 이렇게 붙이는데 맨 끝에 있는 글자가 s나 x, sh, ch로 끝나면 이에스를 붙인다. 그래서 bus, buses. 뭐지? S로 끝나니까 es 붙이고 X로 끝나니까 ex, sh로 끝나니까 es. 지금 보이지? brush, brushes. 자음 플러스 y로 끝나는 경우에는 i로 고치고 es. 그러니까 y 앞에 t라는 자음이 있잖아. 그러니까는 i로 고치고 es. 어, y 앞에 t라는 거 또 있지. 와, party, parties 이렇게 붙이고 hobby, hobbies. Y 앞에 자음 b가 와 있는 거 보이지? 그러니까 hobbies, y, i로 고치고 es. 하지만 모음 플러스 y일 때는 그냥 s 붙여요. day, days, toy, toys, monkey, monkeys. 모음 플러스 o인 경우 zoos, radios, kangaroos 이렇게 붙이네. 자, 자음 플러스 o로 되는 경우 potato, potatoes, es 붙여요. tomato, tomatoes. 그다음에 photo, 근데 얘는 예외래. photos, es 안 붙이고 피아노도 마찬가지 es 안 붙이고 s만 붙여요. 그 다음에 F로 끝나는 명사 vs 붙여요. leaf, 나뭇잎이잖아. 나뭇잎 하나일 때는 leaf인데 나뭇잎 여러 개일 때 세 개의 나뭇잎 이러면 leaves. F를 V로 고치고 es, knife, knives. 음, V로 고치고 es, F로 에프이잖아. 에프이도 V로 고치고 ES, lives, life, 삶, 삶들 이렇게. Wolf, 어, 늑대지, wolves, 늑대들, wife, wives, 에프이가 브이에스로 바뀐 거예요. 그 다음에 그 옆 밑에도 어, 예외, loof, loofs. 예외는 어쩔 수 없어. 그때그때 외워야지. 그 밑에 불규칙 있는데 얘네들을 조금 따로 음, 웬만하면 여러 번 써봐서 외워야 할 거거든. 아, 참 많이 나와요. Foot, feet 여러 개, goose, geese 지금 보이지? Teeth, 아, tooth, teeth, mouse, mice, person, people, man, man, woman, woman. 이거 e가 붙은 거 보이죠? Child, children, sheep, sheep. 얘는 모양이 같아. Deer, deer, fish, fish. 복수나 단수나 둘 다 모양이 같더라라는 거야. 이렇게 해서 어, 여기 보면서 나머지 페이지들 문제 다 풀어보세요.